맞대결 전적에서 노범수 장사가 조금 더 많이 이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밀배치기로 이어서 팔걸이로 연결을 시켜서 성공했던 노범수 선수.
제가 알기로.
두 번째 판.
경기는 해봐야, 경기는 해봐야죠. 내년 설에는 제발 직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노범수 장사 같은 경우에는 타고난 재능보다는 노력형 선수입니다. 노범수 장사 같은 경우에 노력형 선수입니다. 고성장사 씨름대 때 왔을 때도 저에게 메시지가 와서 헬스장을 추천해달라더라고요. 노력형 선수입니다. 노범 장사 같은 경우에는. 내년 설대 말 안 해주려고요. 노범 장사와 조현찬 선수의 대결. 자, 몇 번 말씀해드렸는데 어딘지.
홍석과 조현찬 선수가 상대 공격으로 경고받습니다.
배지기! 자, 조현찬 선수. 아, 자, 노범수 장사가 배지기 기술로 마무리를 하면서 삼 회전에 진출합니다.
이어서 밀어치기로 연결시켜서 두 번째 판도 가져가는 울주군청의 노범수 선수입니다. 이 대 영으로 일 조 팔 강 진출에 성공하는 노범수.